외부에 의해서 강제로 억압당하고 규제당하고 통제당하고 죽임을 당한 역사가 없어요.
어.
최근 삼백 년 동안. 이 가장 억눌린 자, 때려 눕혀진 자들의 극복 서사가 없어요. 그걸 못 만들어내요.
어. 어.
그런데 지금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문화산업으로 다른 나라의 기술적으로 인류의 보편적인 어떤 감각을 자극할 수 있는 문화산업의 기술력을 가진 나라 중에 우리처럼 극복서사가 없다는 거예요.
야, 이거 예리했어.
정복서사는 어떤 특징이 있냐? 내가 비록 거기에 못 갔어도 타자에 대한 동경이 기본이에요. 어. 내가 못 가진 것에 대한 동경이 기초예요.
어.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현재 케이팝이라든가 케이무비는 타자에 대한 동경이 아니라 나는 있는 그대로 존중받고 싶어. 동경이 아니라 존중이에요.
음.
타자의 동경이 아니라 나의 존중, 서로의 존중.
이게 요즘 고립되고 그 소외된 서양의 현대 그인들한테 딱 들어맞는 거예요.
그렇죠. 딱 들어맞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서양의 지금 현대인들은 영웅서사가 없거든, 자기들한테.
어, 그치.
정복서사가 없어요.
더 이상 서양이 정복한 시대가 지나가 버렸거든.
지나버렸어요. 자기들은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없거든요.
문화적으로도 우월하지 않거든, 이제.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미국이나 유럽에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오히려 지금 한국의 우리들처럼 감정이 똑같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그 스토리를 못 만들어내. 존중하고 극복한 서사. 이걸 <laughs>
잘했다.